제목 바다를 청소하는 돌고래 가족. 작가 심승보. 크기 가로 105, 세로 64cm. 재료 물감과 전자칩 등의 재료가 섞인 믹스미디어. 심승보의 바다를 청소하는 돌고래 가족입니다. 남색 물감을 풀어놓은 듯한 짙은 바다에 5마리의 하얀 돌고래가 헤엄치고 있습니다. 캔버스 맨 위쪽에는 첫 번째 돌고래가 있는데 수면 위쪽 왼쪽 방향으로 헤엄치고 그 아래 돌고래는 수면 아래 오른쪽 방향으로 헤엄치고 있습니다. 캔버스 중간 왼쪽 방향에는 몸집이 작은 아기 돌고래가 인사하는 듯 기역자로 몸통을 숙이고 있습니다. 수면 맨 아래에 있는 두 마리의 돌고래는 서로 어깨를 맞댄 채 귀에 대고 속삭이는 듯한 모습입니다. 돌고래의 까만 눈동자는 모두 앞을 응시하고 있어서 그림을 감상하는 관객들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듯합니다. 물감으로 그려진 다섯 돌고래의 머리와 몸통에는 네모난 전자칩이 붙어져 있습니다. 이 전자칩은 작가가 바다 정화장치 기능이 탑재된 칩으로 설정한 재료입니다. 이 칩이 붙여진 돌고래 가족은 바다를 청소하는 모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 작품은 플라스틱으로 오염되는 환경에 대한 작가의 걱정과 우려가 작품으로 반영된 그림입니다. 이상 심승보 작가의 바다를 청소하는 돌고래 가족에 대한 작품 설명이었습니다.